지혜 승무.
안녕.
준호 삼촌은요?
준호 삼촌 일하고 있어.
일하지.
음. 지혜 승무 보고 싶어.
재밌어?
나도!
깜짝이야.
어머, 저런 것도 해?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시아야.
뭐예요? 뭐예요?
어, 지금
사진 찍어. 야, 너무 밖에 오지 마.
난 처음에 지혜 승무 아닌 줄 알았는데
진짜 마스크,
너 이러면 물 묻어.
멀리서 보니까.
마스크에서
네.
야, 물 묻었다, 야.
아, 괜찮아, 괜찮아.
용품 가놨어. 야, 그래, 그래도
준호 삼촌요?
준호 삼촌 일하고 있어.
용품 척해.
응.
너 가방에 물 묻히지 마.
흥민.
현미?
흥민.
흥민이한테 주는 거야?
흥민. 난 흥민.
<laughs>
야, 보검, 보검.
난 흥민.
넌 누구야?
시완. 시완.
시아는?
엄마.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오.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잡아, 두 개 잡아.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그렇지. 됐어. 두 손으로. 밑에 잡고, 그렇지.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오.
Pop goes the weasel.
아이고, 어떡해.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하나, 둘, 셋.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하나, 둘, 셋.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나도.
That's the way the money goes.
소.
Pop goes the weasel.
소 보여줄게요. 소. 왜 이래? 소 눈물이 처음 뭐야? 아니, 이게 맛있.
이거 풀레 맛이야, 풀레.
어, 맞아, 맞아. 먹고 가자, 해봐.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네. 다시 만드는데
어?
다시 만드는데
같이 만들어 짜증나? 그럼 뭐 안 만들면 되지 뭐.
계속 내가 저거 하려고 하는데 계속 계속 내. 이거 어떻게 키는 거예요?
안녕.
우리 우리 빵돌이가 있지. 빵.
방토리 아니야?
안녕하세요, 초아티비예요. 너무도 오 baby, I love you.
응, 나도 찍어주고
자, 가시죠. 엄마는 지금 바쁘고, 저는 지금 인형을 안고 있고, 지금 시아는 밤토리한테 푹 빠졌고, 아빠는 텔레비를 보고 있고, 지혜 숙모는 지금 팔찌에 집중한, 지금 주원이는 준우 삼촌한테 까불고 있고, 준우 삼촌은 지금 열받고 있답니다.
어. 좋아야. 좋아, 안녕. 좋아, 사랑해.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좋아, 이거 누구야?
윤초하. 모르는 사람이 전화를 했다.
<laughs> 진짜 웃겨.
어?
이거 옮겨도 되나?
배가 볼로 나왔답니다. 밤토리 남자.
밤토리 팔찌는 내가 만들어줬다.
배가 좀 나왔어요. 아빠는 텔레비에 집중을 하고 있다.
아주 재밌어요. 준호 삼촌, 지혜 숙모 집이 완전 최고야, 최고.
지금 청소를 했다. 지금 밤토리를 재우고 있다. 밤토리 너무 좁아요.
너네 귀엽다.
갑시다.
응, 브이, 그 두유로그에 올라올 거야.
좋겠다. 두유로그.
이쪽에.
집이 이렇게 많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굉장합니다.
또 보아.
건강하게 계세요.